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빨리 하기보다는 천천히 하다가 그냥 중간에 끊을게요. <laughs> 아, 그게 심리적으로 항상 마음이 변하더라고요. 아, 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또 이 청미 공동체에서 어, 찬양 인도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전도사님들과 또 어, 하나님을 믿는 가운데 나아갈 때, 찬양하며 나아갈 때 어, 저희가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저희의 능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참고로 제가 오늘 이제 청미 이제 아마 제 생각에는 공식적으로 오늘, 오늘 처음, 오늘 마지막일 것 같아요. 저 이제 은행에 가야 됩니다. 어, 혹시 뭐 은행에 사은품이 필요하신 분 연락하시고요. 뭐, 뭘 줄지는 모릅니다, 사은품. 저희는 수요은행이기 때문에 미역이 많이 나와요, 미역. 자, 별로 안 좋아요. <laughs> 별로 안 좋, 별로 안 좋아. 아, 그 찬양인도 강의 관련해가지고 좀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찬양인도 법은 아닙니다. 계속 인도법이라고 이야기해서 제가 법은 뭐냐면 뭐뭐 하는 법이라서 이렇게만 해야 돼! 그런 거거든요. 그건 절대 아니고요. <laughs> 각자의 성향에 맞게 하는데 이제 공통적으로 조금 그 강조하거나 좀 아셔야 되는 내용을 같이 하려고 해요. 오늘 정영재 전도사님이 찬양인도 처음 하셨잖아요. 굉장히 잘하시지 않나요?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진짜 고, 고난도 테크닉도 계속 사용을 하셨어요. 빠른 찬양하다가 갑자기 느린 찬양으로 팍 들어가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찬양 인도를 좀 하시는 분들도 시도를 안 하는 겁니다.
몰라서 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런 어, 거를 어, 노렸어요. <laughs> 원래 있잖아요. 기타도 있잖아요. 그냥 자기가 막 엄청 많이 쳐야지 잘 치는 거 아닙니다. 그냥 일단 도전하고, 그러면서 도전하면서 손가락 좀 많이 아파보고, 그러면서 이제 좀 나와서 한번 쳐보고, 또 한 명이 나와서 쳐보고, 이렇게 해야지 이제 실력이 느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해보고 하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찬양인도 강의를 하는데, 여기 찬양인도 해보신 분 한번 손 들어주십시오. 찬양인도. 잠시만. 전도사님이 해보셨잖아요. 손 드셔야 돼요, 이제. 네. <laughs> 알겠죠? 손 드시려면은 찬양인도 다음 학기에 하시면 돼요. 알겠죠? 손 들려면. 아, 손 내주십시오. 네. 그 찬양인도를 전지수 전도사님 안 해보셨어요?
네. 기도의 인도만 해봤어요.
그럼 다음 학기에 여기 청미에서 한번 하십시오.
오.
네? 아, 뭔들. <laughs> 자, 아, 왜냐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여기 이제 그 파일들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이거 읽어보시면 되고요. 저는 찬양 인도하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왜 좋다고 생각하냐면은 일단은 주일 오기 전까지 계속 긴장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영적인 긴장. 영적인 긴장이 이게 나쁜 게 아니라 이제 예를 들어서 반복적으로 짓는 죄가 있다든지 이런 거를 돌아보고 안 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하나님 앞에 쪽팔리는 것도 있지만 또 회중 앞에 쪽팔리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설교를 하시니까 설교도 마찬가지겠지만 찬양인도도 마찬가지로 앞에 딱 나가면은 느낌이 약간 어 하나님만 나만 있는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죠? 아, 아니신가요? 전 <laughs> 전도사님 설교하시는 거랑 이거랑 비교하면 어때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느낌이 비슷해요?
다 무서워요.
다 무슨 그러니까 비슷한 느낌이랍니다. <laughs> 어, 저는 뭐 설교를 해, 그 따로 하지는 않았어가지고 그 부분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일 대일의 하나님과의 그런 좀 이렇게 나의, 나의 오롯, 오롯이 모습을 그냥 바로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좀 순전하게 준비를 안 하면 이제 힘들어지는, 힘들어질 수 있죠. 그게 오히려 좋은 거예요. 계속 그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적으로 또 이렇게 어, 찬양 인도를 준비를 하면 당연히 주중에 찬양을 듣게 되겠죠. 찬양을 듣고 한번 돌려보고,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찬양을 하는데 찬양을 할 때 이제 키가 높았어요, 낮았어요? 갑자기 높았죠. 그래서 호흡 곤란이 막 왔거든요. 여기서 <laughs> 히터가 켜져 있는데, 어, 지금도 켜져 있네. 아, 호흡 곤란. 호흡 곤란이 계속 왔어요. 추우세요? 괜찮으세요? 아니, 호흡 곤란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평상시에 이제 불러봐야 되는 거죠. 유튜브를 한번 틀어보고, 아, 이거 괜찮나 하면서 이렇게 불러봐야, <laughs> 불러보면은 이제 그 가운데서 사실 찬양 묵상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찬양 인도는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학기에 그 청미의 찬양팀장님이 이제 그 주승필 전도사님으로 이제 바뀌시거든요. 주, 주승필 전도사님이 또 이렇게 믹서도 완전 이게 잘 만져주시기 때문에 와서 이제 딱 하시기만 하면은 찬양인도 아 하십니까? 해서 딱 볼륨 딱 맞춰주시니까 도전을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찬양 인도자가 뭐가 중요한가? 찬양 인도자 중요한가요, 전도사님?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왜, 왜 중요하죠?
어,
그 보통 찬양을 이렇게 예배 전에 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보통 마음을 좀 열고 이런 목적으로.
네. 네. 마음을 열고. 그렇죠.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원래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게 찬양 인도자는 영적인 최전선에 서는 거라고 생각해요. 영적인 최전선. 그러니까 서로 뻘쭘해 할 때 다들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서 같이 찬양합시다. 딱 한번 선포하는 거죠. 다 쪽팔려 있을 때 손 한번 딱 들고 찬양하는 거죠. 다 쪽팔려 있을 때 한번 뛰면서 찬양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어, 선방을 날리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선방을 날리고 들어가는 게 저는 찬양 인도자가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원래 기타 할, 어, 하는 그 기타 클래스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어, 여기 그 여호사밧이 등장하는 말씀 가운데서 이제 군대 앞에서 이제 노래하는 자들을 세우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찬, 찬양하는 자들이 맨 먼저 앞서 나가서 거기서 선포하며 이제 승리할 거라는 걸 선포하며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찬양 인도자가 그런 역할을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나요?
네.
네. 어, 그리고 또 뭐 나머지는 읽어보시고 여기 말씀과 찬양을 연결하는 메신저라고 돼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최정화 교수님이랑 이제 사역을 조금 소정교회에서 조금 오래 했었거든요. 근데 좀 신기한 게 최정화 교수님은 극, 제가 봤을 땐 극 P세요. P. P는 뭐냐면 이제 <laughs> 굉장히 유동적인 스타일. 저는 극제예요. 극제. 원래 성향은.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이 안 나왔으면은 찬양이랑 연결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사실은. 근데 이제 각자 그냥 기도했는데 그날, 그날 당일날 예배하면은 그게 맞아져 있고. 그리고 저는 청미에서 전도사님들이 찬양 인도하시는 그 콘티 가져오실 때도 다 그 공동체에 맞는 찬양을 가져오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인도하심을 받는 게 아닌가. 그래서 찬양이랑 말씀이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줘야 저는 이제 좋다고 봅니다. 그게 이제 기도하면서 이제 준비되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다음으로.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있고, 이, 그, 여기 두 번째 부분 한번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공동체를 이해를 해야 돼요. 저희가 이제 청미가 예를 들어서 이제 새 출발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찬양을 고를 때 그 상황을 고려해서 찬양을 골라야 됩니다. 아, 그냥 내가 <laughs> 좋아하는 찬양만, 내가 좋아하는 찬양만 할 것 같으면 차 안에서 들으면 돼. 차 안에서. <laughs> 차 안에서 듣고, 차 안은 진짜 좋아요. <laughs> 겁나 세게 부를 수 있고, 아까 이정구 전도사님이 락 스피릿으로 이제 아름다운 막 이렇게 불렀잖아요.
이렇게 불러주려면 개인적으로 <laughs> 아 이거 이제 정근 전도사님이 많이 올라가셔가지고 저건 아마 따라 부르기가 <laughs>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laughs> 차 안에서, 차 없으신 분들은 일단 뭐 골방 안 들리는 곳에서 방음돼 있는 데서 하셔야 되는데, <laughs> 아닌 경우에는 이제 공동체에 맞는 어, 찬양을 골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굉장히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티가 안 날 것 같지만 티가 겁나 납니다. 그냥 무미건조하게 하는지 아니면은 아 그래도 뭔가 마음을 담아서 하고 있구나 아, 라는 게 이제 느껴지죠. 모르겠어요. 그 전지숙 전도사님의 그 표현력 정도 되면은 이렇게 연기를 하실 수 있으시려나? <laughs> 연극처럼. 아, 저는 안 됩니다. 음, 보통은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이제 선곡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익숙한 곡 한 팔십 퍼센트 하고요. 새로운 곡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는 게 조금 이제 전반적인 그 위화감을 이제 낮출 수 있는 <laughs> 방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곡들을 이제 새로운 곡들 특히 좀 미리 이제 그 악보나 유튜브로 해서 같이 공유하는 거 그건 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비슷한 형식이고 <clears throat> 저는 처음에 축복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 축복을 하면서 들어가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축복 찬양을 하나 나는 십팔 번으로 딱 골라놓으면 저는 좋지 않나. 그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앞에서 찬양인도 할 때의 그 표정들 보셨어요? 참 찬양인도 할 때 어떤, 어떤 표정이에요?
되게 굳어 있어요.
아, 되게, 되게 굳어 있답니다. 시험 성적을 걱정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면 설교 말씀 듣고 아 진지한 고민 때문에 아 그건 아닌가. 아무튼 어, 처음에 하면요 딱딱해요. 딱딱해. 아니, 딱딱하시지 않은 분들인데 딱딱해 보여요. 앞에서 하면 <laughs> 딱딱해 보이는데 어떨 때 이제 이게 안 딱딱하게 느껴지냐면 행동을 요구했을 때 안 딱딱하게 느껴집니다. 전도사님도 같이 일어나서 찬양할까 일어나시잖아요. 일어나면서 갑자기 얼굴이 좀 밝아져요. <laughs> 그리고 막 이렇게 주먹 한번 이렇게 할 때 뭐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솔직히 뭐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거고 저희 한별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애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거 하나 했을 때 이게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확 바뀌고 마음이 가버려요. 진짜 마음이 간다니까요. 나중에 뒤에도 이야기하겠지만 진짜 간절하잖아요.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앞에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간절하게 나아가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전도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건, 간절하게 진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뭐 금식할 수도 있겠고. 근데 소리를 지르게 돼 있어, 소리를. 아, 저는 제 생각이 그래요. 제 생각에는 소리를 지르게 돼 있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하면서 막 소리를 지르게 돼 있다고 봐요. 아니면 손이 나가든지, 제발 나의 손 좀 잡아달라고, 살려달라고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 행위가 딱 나갔을 때 마음도 같이 가게 돼 있어요. 보통. 여기서 찬양하는데 그 찬양할 때 뛰시는 분, 뛰면서 찬양을 이제 하신다. 전도사님?
잘,
안 하시죠? 성향상. 콘서트 좋아하시는 가수 있으십니까?
아, 가수. 뭐, 씨씨엠 가수.
좋아하는 가수? 아니요, 뭐 상관없어요. 아이유도 괜찮아요. <laughs> 악뮤!
아, 악뮤 좋아합니다. 악뮤.
악뮤 콘서트 가면 뛰실 겁니까? 안 뛰는. 그러면 괜찮아요. <laughs> 근데 콘서트 가서 뛸 것 같으면 찬양할 때 무조건 뛰어야죠. 저는 제 주의는 그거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뛰는 거 이해 안 됐던 사람이에요. 왜 뛰지? 왜 이렇게 오버하지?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인데, 이제 찬양이 이제 기뻐지면은 이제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행동이 나가야, 찬양 인도자도 행동이 나가야 저는 이제 마음이 당긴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이랑 같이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게 중요하고, 어, 그 여기 이제 경배와 찬양했었는데, 아까 전에 그 선곡하는 것 중에서 요즘에는 조금 너무 감성에 젖은 그런 찬양들도 좀 많잖아요. 유영견 전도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감성에 젖은, 요즘 그 키스 전도사님 어디 계시지? 키스 전도사님 어떻게 생각해요? 요즘에 감성에 젖은 그런 찬양들 좋아요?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이제 그런 찬양들도 좋은데 좀 밸런스가 저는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나보다는, 나의 감정보다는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찬양을 고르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바라보면은 점점 있잖아요. 위로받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나를 바라보면 점점 이렇게 사람이 다운되고 희망이 없어 보이고, <laughs> 하나님을 바라보면 점점 이제 그런 게 생기잖아요. 희망이. 어, 그리고 이게 이 키 선정의 중요성 이제 제가 조금 했었는데, 이게 키를 맞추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성분들의 키랑 여성분들의 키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남성분들, 여성분들이 좀 괜찮은, <laughs> 서로 괜찮은, 어, 남성분들이, 어, 부르는데, 어, 나 너무 괜찮아. 시원해. <laughs> 시원하게 찬양이 되는데, 자매분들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키 조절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이 맞는 이제 키를 해야 되는데, 어, 이제 조금 괜찮은 괜찮은 키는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죠? 이게 뭔지 몰라서 제가 이제 피아노로 가져왔는데 이게 어, 복잡하죠? 여기 도 일부터 시작하는 건데 씨 일, 씨 이, 씨 삼 이렇게 해서 쭉 가요. 근데 어, 소프라노는 여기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 포의 도에서 시작을 해요. 근데 뭐 남성을 볼게요. 씨 쓰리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이제 사이 되는 부분 있잖아요. 요 한 옥타브 정도만 같이 이제 낼 수 있는 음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나요?
네.
네네네. 그래서 남성분들은 이제 그 형제님들은 대, 대부분 이제 부르실 때 음이 조금 힘든 음역이 음, 힘든 음역대가 이제 레에서 이제 넘어가면 미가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힘들어집니다. 또 교수님 같이 이렇게 또 저음이신 분들 이런 분들이 좀 미에서 힘들어하고 어, 또 낮은 음은 또 자매님들한테 또 이렇게 너무 낮아서 남, 남성은 표현이 되는데 여성이 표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거 모르겠다. 그럼 제가 이제 표기는 해놨지만 이런 거 모르겠다 이러면은 이제 둘 다 불러보면 되지. <laughs> 여성도 불러보고 남성도 불러보고 보통 그걸 맞출 수 있게 이렇게 찬양곡들이 돼 있는데 키 조정이 돼 있거나 악보도 원키가 뭔지에 대해서 안 나온 게 있어요. 그럼 챗지피티 돌려가지고 이거 원키 뭐냐 물어보세요. 그래서 원키로 하면 돼요. 원키로 하면 별로 그렇게 무리하지 않은데 악보가 다 다양하게 나와 있어서 뭐가 원키인지 모르거든. 그럼 나중에 하고 난 다음에 어, 호흡 곤란 오고 남성들은 <laughs> 너무 너무 좋은데 이제 어, 여성 파트에서는 호흡 곤란 오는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제가 이제 보여드린 거는 한번 이게 자세하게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신다 해가지고 오선지에 표현된 것도 해가지고 같이 올려드렸거든요. 아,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봐주시고 암호처럼 보이겠지만 한번 저거 이제 그 오선지에 찾아보시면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키 확인하는 것도 해놨거든요. 키가 어떻게, 어떤 키가 같은 키인지. 아, 그 보통 보면 샵이 안 붙은, 샵이랑 플랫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안 붙은 게 있고 붙는 것들이 이렇게 붙어요. 붙었을 때 어떤 키인지는 제가 여기 위에 이렇게 어, 키가 뭔지에 대해서는 어, 올려드렸거든요. 근데 키 계산하는 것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뭐가 같은 키냐. 일단 뭐 샵 두 개인데 같이 돼 있는 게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샵이 두 개 붙어 있다 그러면 같은 키예요. 그 악보를 볼 때 맨 왼쪽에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 걸 보고 이제 전도사님 어떻게 키 같은 거 어떻게 고르셨어요? 악보.
다 찾아봐.
다 쳐서 키 같은지 확인해 봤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키가 같, 챗지피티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이거 계산법 모르시겠으면. 계산법 뭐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여기 샵, <clears throat> 샵 붙은 거는 마지막 붙은 음, 음계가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도면, 도 위 음인 레, 레로 해서 D major가 이제 코드가 되는 거고, 여기 이제 샵 같은 경우에 원래는 이제 아무튼 네 번, 네 번호에서 오 도, 오 도음이 이제 나는 건데, 이제 그거 한번 계산하는 거는 제가 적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키 곡을 곡을 하면은 같은 키를 갖다가 선곡을 하는
네. 어, 같은 키를 하면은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 만약에 고수다. 그러면 같은 키를 굳이 할 필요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빠른 곡을 두 개를 하는데 난 연결하고 싶어요. 연결을 너무 하고 싶어. 그러면은 같은 키를 해야죠. 근데 나는 다이내믹을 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D키 곡을 하나 했다가 key up을 해서 뭐 이, 이, 이 키로 넘어간다든지, 아니면 다른 곡을 해도 우리 세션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그러면은 꼭 다른, 같은 키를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어, 연습할 시간이 부족하다, 아니면 세션에 뭔가 이런 숙련도가 조금 떨어진다, 그러면 같은 키를 하는 게 안전합니다. 안전하고 느린 곡에서도 이제 연결할 때는 같은 키를 하는 게 낫고요. 어, 근데 뭐 고조되는 듯한 느낌을 주고 싶고 그런 것까지 나중에 생각하면은 꼭 같은 키를 하진 않죠. 같은 키만 하면은 조금 단조로워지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원하는 그 가사를 고백하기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억지로 이제 그 다른 키의 곡인데 억지로 가져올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지만 일단 처음 하실 때는 같은 키로 맞추는 것도 괜찮다. 뭐 다섯 곡을 하신다 치면 한 세, 세 개 정도는 같은 키로 하고 두 개는 뭐 다른 키로 이렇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저는 낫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찬양 인도 법이라고 말씀 안 드리는 거예요. 왜냐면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피아노 치시는 분들, 그 엄성주 사모님, 그 여기서 그 이렇게 샵 붙고 아니면 플랫 붙는 것 중에서 뭐가 제일 어려우세요? 플랫이 몇 개 있는 거예요? 많은 거. 보통 이제 이렇게 많은 걸 힘들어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피아노를 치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게 너무 많다. 아, 그럼 힘들어 하시겠구나. 일단 생각하고, <laughs> 아, 조금 적은 걸로 찾아보자 <laughs> 라고 하는 그게 있어야 돼요. 뭐 엄청나게 뭐 연습할 시간이 있고 또 이제 실력이 있으시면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뭐 실력이, 아, 실력도 실력이지만 시간이 부족하다, 연습할 시간 부족하다 그러면은 이렇게 작은 걸로 어, 하는 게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니면 플랫을 샵, 샵으로 바꾼다 그래서
플랫을 샵으로. 아, 네네네. 샵은 편하시고. 아, 그래.
플랫보다는 샵으로.
네네네. 또 개인적으로 또 다들 이렇게 그 조금 편한 게 또 좀 다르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많이 붙으면 조금 힘들어하시고, 그죠? 그리고 이제 코드 같은 거, 경우도 그냥 딱 보면 어려워 보이는 코드들이 있어요. 그러면 뭐 재즈 voicing이나 이런 게 들어간 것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악보를 고를 때 이제 그 팀의 숙련도에 따라서 악보를 골라줘야 된다. 그것도 한번 고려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코드들을 이제 모르실 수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뭐 플랫이 붙는 이런 코드들은 일반적으로 기타 운지도 조금 어렵고 피아노 치시는데도 좀 어렵고 그렇습니다. 그거를 이제 상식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여기 질문 있으신가요? 따로 질문 없으시죠? 오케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 진짜. 시간 가는 사람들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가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생각이 많이 나고 또 아쉬운 마음이 너무 컸는데 제가 극지이다 보니까 너무 옛날의 생각을 너무 슬퍼 많이 했어. <laughs> 많이 한 상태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지금은 좀 담담, 담담한데 아무튼 저도 뭐 빨리 애 낳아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